안녕하세요. 트레이너 남진입니다. 자, 오늘은 one dumbbell row를 알려드릴 건데, one dumbbell row 같은 경우에는 한쪽 팔씩 움직여서 등을 공략하는 등 운동입니다. 자, 우리 바벨 row, 덤벨 row 다 해봤지만 one dumbbell row 같은 경우에는 한쪽씩 하기 때문에 좀 더 집중해서 해주면은 좀 더 좋은 등 발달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자, one dumbbell row 같은 경우에는 하부, 하체, 상체를 고정시켜 놓은 상태에서 팔 하나로 등을 움직이는 동작입니다. 자, 벤치가 있으면은 무릎을 내가 왼쪽 손을 하면 오른쪽 무릎 얹어놓고 오른쪽 팔도 잡아놓은 상태에서 발은 그냥 편안하게, 편안하게 빼주시면 됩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허리가 과신전이나 이렇게 말리지 않도록 딱 바닥과 수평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허리가 너무 이렇게 들어가거나 말리지 않도록 바닥과 수평이 되게끔 만들어준 상태에서 중심은 앞쪽 팔로 빠져줍니다. 엉덩이로 빼주는 게 아니라 앞쪽 팔에 얹어준 상태에서 힘을 푼 상태에서 그대로 덤벨로우 배웠듯이 등부터 당기고 그 다음 팔이 따라와서 등을 수축을 일으킨 다음에 내려올 때도 등이 잡힌 상태에서 팔만 오고 마지막에 원위치 견갑골 빼주고 견갑골 잡아주고 그대로 팔 당기고 그 다음에 팔 내려가고 견갑골 빼주고 요 동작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15개 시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아령을 잡기 전에 엉덩이 중심 앞으로 빼주시고 수평 바닥과 허리 라인이 똑같이 되게 만들어준 상태에서 힘을 푼 상태에서 등부터 잡고 팔 당겨서 잡아주고, 자, 이때 주의할 사항은 그대로 올라와서 팔로 당기는 게 아니라 살짝 덤벨이 주머니로 들어간다는 느낌으로 잡아서 주머니로 들어간다는 느낌으로 이런 식으로 당겨주시면 됩니다. 자, 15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똑같이 당길 때 한 번에 오고 3초, 다섯, 늘려주고, 여섯, 늘려주고 주머니 쪽에 넣어준다는 느낌으로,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강하게 수축. 하나, 풀어주고, 둘, 셋, 넷, 자, 마지막 잡아주고 쭉 끝까지 늘려주고. 오케이. 자, 이거는 보통 스탠다드로 사람들이 할 수 있는 동작이고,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더 강한 수축 자극을 원해서 하부, 등 하부를 자극할 수 있는 one dumbbell row를 알려드리도록 할 건데, 자, 벤치 인클라인으로 올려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인클라인으로 벤치를 올려놓은 상태에서 똑같이 one dumbbell row를 당길 건데, one dumbbell row를 인클라인을 올려놓고 진행할 경우에 각도가 바뀌기 때문에 좀 더 등 하부 쪽을 공략해서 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자, 똑같이 놓는데 발도 똑같이 쓰는 오른쪽 발을 같이 빼주신 상태에서 항상 시작할 때 팔에 힘을 빼고 등부터 걸을 수 있게 힘을 주고 시작을 하시면 등에 힘을 줄 수가 없습니다. 풀어놓은 상태에서 중심은 항상 앞에 팔에 고정해 놓고 그대로 등부터 당겨서 당겨주시는데, 자, 각도가 이렇게 인클라인은 내 상체 각도가 요 각도랑 똑같이 서 있기 때문에 팔 각도도 요 각도 그대로 뒤로 빼주셔야 돼요. 그대로 위로 올린다는 느낌으로 당기시면은 이두 팔 개입이 많이 되기 때문에 그대로 등부터 당겨서 바깥으로 빼주는 동작. 자, 주의할 점은 어깨가 올라와서 힘을 쓴다고 나가면 안 됩니다. 그대로 살짝 빼준 상태에서 잡아준다는 느낌으로, 가슴을 열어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시범 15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할 거, 허리 똑같이 바닥이랑 플랫하게, 각도랑 플랫하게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힘 풀고 견갑골부터 등부터 잡고 그대로 당겨서 하나 풀어주고, 둘, 셋, 넷. 자, 주의할 점, 등부터 잡고 한 번에 다섯, 쭉 늘려주고 여섯, 일곱, 이완시킬 때도 견갑 잡고 마지막에 풀어주고 여덟, 쭉 늘려주고 아홉, 열. 자, 5개. 하나, 둘, 등부터 셋, 넷, 다섯. 천천히 내려놓고, 네, 이렇게 one dumbbell row 등 중에 하부까지 쓸 수 있고 바깥에 늘어나는 것까지 할 수 있는 one dumbbell row 배워봤습니다. 지금까지 트레이너 남진이었습니다.